지금 치고 있어. 민서가 뛰어, 뛰어, 뛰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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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어.
어, 먹을 그게 없어.
얘 실패해서 이, 이동하는 거.
아,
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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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얘 억대기 가겠는데?
야소 오면 죽는다. 야소 오면 죽는다 이거.
어, 야, 억대기 생겼다.
억제기 나 억제기 나왔다. 억제기 나왔다. 이러면 이러면
망했네.
왔었네.
이러면 괜찮아. 이러면 이러면 괜찮아.
망했네.
술, 술 먹고 왔어?
어.
어, 술 음주로는 조금
음, 야, 수군이도 그랬는데, 뭐.
어.
아, 인정. 내로남불했다. 어, 예예예 야수
야, 마이,
어, 미친놈. 미친.
여기 와드 있다. 나중에. 나 나 괜찮아. 나 바로.
야, 너 죽더라도 딜 넣어야 돼. 근데 이쪽 못 때리잖아.
아, 이런 개손해지 이 새끼.
야, 걔 노는데, 쟤, 야수?
얘
야, 기질은 두 명 지키고 있고 나머지 그거 용 가자.
딱 캐릭이네. 그러면 나 지킬게.
기지 두 명 지키고 있고 나머지 용.
난,
야, 저 이즈를 뭐야, 저 뭐 하는 거야?
와드 지우는 이
여기, 여기, 여기.
나 간다. 나 간다. 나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쟤 왜 던지?
여기 왜 던지는 거야, 쟤네? 갑자기?
그러면 용,
야, 자, 야, 장 먹었는데?
됐다, 됐다, 됐다.
뭐야, 이십 분도 먹네?
야, 용도 먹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
이거 그냥 미드 뚫고 가자.
야, 이거 이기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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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기겠는데?
여기,
쟤네.
그래.
야, 끝났다, 끝났다, 가자.
나루도 나루도 텔 없음.
파이크, 파이크.
응, 이겼는데?
여차하면 나 집으로 텔 타면 돼.
나 이속 계속 줄래?
어, 계속 주는 중, 계속 주는 중. 그럼 마이가 이즈한테, 아, 이즈가 이기겠지? 오케이. 나이스.
이겼다.
챙겨, 챙겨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후.
여러분, 저 치킨 좀 먹고 올게요.